이런 일이 발생을 하네. 뭐? 아, 안 되겠죠? 그냥 지금 이게, 이게 맞겠죠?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laughs> 순간 바퀴부대 집을 뻔. 우후. 아니, 발레리안.
업그레이드 완료.
오! 개꿀인데? 감사. 펑! 축포죠? 저의 우승을 바라는 축포. 이거 뭐야? 아, 너 그거 아니야? 비사 레이너 스투코프 해방선 나오면 거기다 황금 영능 받겠다는 소리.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너무 불안정해. 나왔네, 나왔네, 나왔어. 제가 여러분 다음에 그냥 영어 업그레이드를 하고 영능을 쓰고 그 다음에 업하고 또 영능 쓰고 이렇게 가야겠다. 일 라운드 정도 템포 빠르게 갑시다. 계속 업글을 하면서 어차피 지게 드라켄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거의 뭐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하면은 비슷비슷할 듯?
업그레이드 완료.
빠르게 갑시다. 빠른 영능.
고점, 고점, 고점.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삼십오. 빠르구만. 이러면 다음에 십일 원, 십삼 원이네요. 팔, 오, 사십. 음, 비슷비슷한데? 원래 칠 라운드 육 렙이잖아. 이러면은 육 렙 가고 기물을 살 수가 있어. 약간 반박자 빠른 지게드라켄이랄까? 뭐야? 뭐?
업그레이드 완료.
잠깐만, 다음 턴에 얼마야? 삼십구, 십삼 원. 이십일에 육 원, 십오 원. 이거 짚고 갈만한데? 다음에 영능이잖아, 지게로봇. 무려 짝수톤의 지게드라켄. 아니, 짝수래. 홀수턴에. 홀수턴에 지게드라켄. 이거 그냥 업해서 영능 쓰고 저, 저거 두 개 돌리면 되거든? 그러면 이래. 아니 뭐 보사 육 렙 기물 아무거나 나와도 개사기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사기친 사람들이 영능이. 음, 레이너 둘 나오고 신속 다섯 개 나오면 그만이야. 그럼 답 있어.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너 고를 거 그랬네. 음, 에반데.
말씀하시오, 사령관. 연결됐소.
군단이 살아난다.
일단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애매하다. 진짜 레이너 두 개였네 이게. 허허, 모르겠다 이거는. 어? 야, 여기 개망했다. <laughs>
지원 바란다.
발견 못했나 본데? 이긴 듯? 야, 왜 때리다 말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 근데 야그드라 잡을 수 있나? 야그드라 못 잡겠는데? 아, 시간만 좀만 있었으면 잡았는데.
군주님께 충성을.
십이 댐.
군단이 살아난다.
어?
군단이 살아난다.
우유 준비 완료. 네, 서두봉.
군단이 살아난다.
어?
군단이 살아난다.
뭘 할까요?
군단이 살아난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지금 타이밍 좀 애매한데.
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 팔 턴이면 거의 무조건 나온다고 봐야. 히페 없다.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그거만 나오면 돼. 아, 아, 이 요거는 좀 큰데요? 아니 이게 이 밤가 때문에 좀 많이 놀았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살지. 죽지는 않지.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나자카 밀라. 군단이 자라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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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단이 자라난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군단이 자라난다.
연결됐소.
이거 그 나오겠지. 나와야 한다. 저기 뭐야, 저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레이너 자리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캣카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망했냐? 평균도 안 나오는데? 와, 파상공세를 영능을 박았어. 얼마나 망했으면. 이렇게 망하기 싫다.
뭘 할까요?
꺼져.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명령만 내리시죠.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아, 이거 실수했네.
네, 소두목님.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음. 버러지 나왔고 데하카도 쓰고 있고 사이오닉 있네요. 그럴까? 내리자. 사방이 있네, 사방. 여기 방출기가 있잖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군. 함정이다. 다음 내렸어. 아, 삼 장 가야지. 자, 이제 단축키를 이용하시오. 지금 당장! 뭐야 이거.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뭐야 이 축하는.
계속하시죠. 군단이 살아난다.
뭐야? 어허.
준비됐습니다.
어허.
말해봐라.
어허.
무슨 생각이십니까?
맛이 없어요 이러면.
군단이 살아난다.
어허. 맛이 없다니깐요?
군단이 살아난다.
어허. 이런 맛이 없다니까 이러면. 에잉?
군단이 살아난다.
아니 진짜 배틀 빼고 다 나오네. 미친 건가?
와우.
돌았나? 버그인데 이거는?
무선 교신기 가동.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내가 비 위상 수정 충전.
야! 내 배틀 내놔! 화. 야, 근데 이거 황금 돌리고 싶은데. 나. 근데 이거 사팔도 어려운데? 이게 어려워요 지금.
군단이 살아난다.
뭐야? 야, 얘 들어가. <laughs> 이게 뭐야?
군단이 살아난다.
뭐야 이게? 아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관.
계속하시죠.
아니 몰라잉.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와, 드디어 드디어 자음 나왔다.
군단이 살아난다.
일, 삼, 오, 육.
군단이 살아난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삼 꺼져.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말해보아라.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 군단이 살아난다.
야, 뭐야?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안 팔리는데요?
군단이 살아난다.
이게 뭐야. 이 번 놓고 하면 일 번, 이 번 누르다가 난리 난다고요. 아니 이제 모르겠다. 드디어 무한동력 완성됐습니다. 버릴까? 저거 뭐야, 호위대도 나왔는데? 북한 좀 더럽거든요. 이렇게 보기에 좋지 않아. 그치? 호위대도 나왔으니까. 그럼 버리자. 하나, 둘, 셋, 네 개. 어? 네 개여서 굳이 안 버려도 되겠는데 이거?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 군단이 살아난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 군단이 살아난다.
이건 뭐야 이거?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 군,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어우.
군단이 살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어우 힘들어.
군단이 살아난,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돈이 늘어난다. 나 이거보다 더 빠르게 못하겠어. 가스 왜 씀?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빠르냐? 아니 배치고 뭐고 판단할 여지가 안 보임. 야, 지금 배틀에 갈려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게 배치인지 뭔지는 어떻게 알아? 느려? 오케이. 더 빠르게 보네.
딴 세상이네요. 엄부스트. 아니 이게 그 입력 렉이 있다니까? 애초에? 렉이 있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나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저, 저것도 이제 함정이잖아 저거 알랄라크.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어, 손 아파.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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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단이 살아난다.
어, 오, 큰일 날 뻔했다, 씨. 오, 오, 뭐? 피? 너가 후안을 살렸다. 아니 아니, 레이노스 투쿠포를 살렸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아, 이게 눌려지, 눌려지지가 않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하지마, 이거 참을 수 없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어이구 씨. 손 꼬인다, 손 꼬인다, 손 꼬인다, 손 꼬인다, 손 꼬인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이십만은 가야지 그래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아 근데 너무 힘든데? 잘 눌리지도 않고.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레이너는 그냥 사고 팔 뿐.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이 정도면 소, 야, 자다가 왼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겠는데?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 군단이 살아난다.
어 진짜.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이거 알라라크로 착각했잖아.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이제 그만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그럴까? 팔아 그냥.
군단이 살 군단이 살아난다.
팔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깔끔하죠? 깔끔한 배틀크루저 이백오십. <laughs> 아, 야, 니들은 이거 하지 마라. 진짜 손가락 아파 뒤질 것 같다. 와, 가스도 꽉 찬 거 봐. 몇 대야? 구십삼, 백팔십이, 이백사십팔? 아, 많다만.